지난주에 제가 존경하는 분으로부터 문자 하나를 카톡으로 받게 됐습니다. 문자이기보다는 거의 그림, 상형 문자에 가깝습니다. 우리 그 방송팀 여기 보이고 있죠? 이 상형 문자를 우리말로 뭐라고 읽으면 좋을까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문자를 <laughs> 보내오셨습니다. 이분이 참 평소에 점잖으시고 굉장히 생각이 깊으신 분인데 오직 힘드시면 요즘에 저런 문자를 저한테 보내셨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참 요즘 모두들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이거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바깥도 마음대로 못 다니고 만나고 싶은 사람 잘 못 만나고 또 반가운 사람을 만나도 어떻게 인사해야 될지 서로 쭈삣쭈삣하게 만드는, 마음은 있지만 표현을 할 수 없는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내가 코로나 피해자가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고 차라리 내가 코로나 피해자 되는 건 난데 나도 모르게 가해자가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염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요. 그 한 불길한 소식통에 의하면 이게 끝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다. 코로나19의 특징이 끊임없이 변종을 만들기 때문에 치료제를 만들어도 또 다른 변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됐나? 한 장로님 또 정신과 의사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 코로나 블루에 빠져 있다. 코로나 우울증에 빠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성경을 읽다가 제 마음에 이 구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성경 구절 한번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4절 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기쁨을, 사도 바울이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자신이 로마 감옥에 갇힌 채 빌립보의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는 이단 사상이 침투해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혔습니다. 유대주의와 영지주의 이단이었습니다. 유대주의는 율법 준수를 해야 구원이 있다 하고, 영지주의는 영적 지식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유대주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행위에 의한 구원으로 전락시키고, 영지주의는 기독교 신앙을 이분법과 이원론으로 타락시켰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처한 역경과 교회가 처한 혼란과 분열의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라고, 그것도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끊임없이 내면의 기쁨, 삶의 기쁨, 공동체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코로나의 감옥에 갇힌 한국 사회, 이단의 발호와 신천지로 인한 혼란과 분열에 빠진 한국 교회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빌립보서를 통해서 함께 발견하기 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은 사도 바울의 환난과 역경, 빌립보 교회의 혼란과 혼미 속에서도 여전히 가능한 기쁨, 여전히 다가오는 승리를 노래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분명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빌립보서 4장 4절 시작 단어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주 안에서, ἐν Κυρίῳ, 그리스도 안에서, ἐν Χριστῷ, 기뻐하라는 것이죠. 인간으로서 불가능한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속에 이러한 영적인, 초월적인, 그리고 신앙을 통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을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 모두 한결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빌립보서 2장 1절 역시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러므로라는 οὖν이라는 그 헬라어 접속사는 앞과의 연결 속에서 결론을 내려주는 것이죠. 앞에서의 구절은 너희에게 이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과 빌립보 교회가 빛과 어둠의 싸움, 진리와 거짓의 영적 싸움을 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싸움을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선한 싸움의 모습을 2절, 3절, 4절 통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2절 말씀을, 빌립보서 2장 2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영적 싸움과 고난 극복을 위한 첫 번째 원리는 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마음이란 프로네오, 프로네시스. 이 프로네시스는 실천적 지혜이기도 하고 이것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하나 되는 것을 여기서 한 마음이다, 프로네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은 나를 버리고 큰 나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사소한 차이를 극복하고 보다 큰 대의를 위해서 사소함을 넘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리에 관한 것이라면, 생명에 관한 것이라면 끝까지 의로운 싸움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진리와 생명을 이루는 방법의 차이, 전략과 전술의 차이, 다양한 스탠스의 차이라면 그 정도를 넘어설 수 있어야 참된 일치, 참된 연대가 가능합니다. 미션이라는 영화 마지막에 명장면이 등장합니다. 원주민들을 학살하고 제국주의와 이 침략주의의 그 마술을 뻗치려는 이 살인의 세력 앞에서 그 예수의 두 신부는 서로 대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한 신부는 십자가를 들고 비폭력, 철저하게 평화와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고, 또 한 신부는 총과 칼로 무장해서 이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려 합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중 누가 옳은 것입니까? 이것은 어찌 보면 동전의 앞뒷면과 같고 새의 두 날개와 같은 것입니다. 악한 세력을 물리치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소중한데 그 귀한 생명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자신의 확신과 자신의 기도와 자신의 결단 속에 나타난 두 가지, 그러나 한 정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솝 이야기에 힘센 황소 세 마리를 잡아먹는 방법이 나옵니다. 황소 세 마리가 함께 있을 때는 아무도 그들을 넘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이간질하고 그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면 너무나 쉽게 무너지고 너무나 쉽게 희생당하는 것을 어린아이의 눈높이로 인생의 진리고 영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분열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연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둘째 원리가 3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두 번째 원리는 겸손입니다. 잠언 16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시편 147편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 뚫이시는 도다. 내가 남보다 낫다는 생각, 내가 남보다 우월하다는 생각, 내가 하나 더 우위라는 그런 마음들은 공동체를 파괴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이웃과의 관계를 올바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그의 놀라운 뜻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의 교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회개하고 돌이키든지 아니면 외부의 강제적 힘에 의해 교만이 꺾이기 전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천재지변, 오늘의 재해가 사실은 천재가 아닌 인재입니다. 환경오염, 기후변화, 생태계 파괴의 주범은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 피조세계의 청지기로 부름받았지만 인간의 교만과 탐욕으로 인해 피조세계는 오늘도 신음하며 고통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인간의 탐욕이 만들어낸 인재입니다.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무한한 탐욕과 오만이 생태계 질서를 교란하고 피조 질서의 세계를 파괴할 때 원래 있지 않은 것이, 있지 않아야 할 것이 우리 인간의 삶 속에 들어와 우리를 고통, 우리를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세 번째 원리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영적 싸움과 고난 극복을 위한 세 번째 원리는 돌봄입니다. 무례한 신앙인, 소통 못하는 편협한 기독교인이 되지 않으려면 배려와 양보와 돌봄이 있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진리는 아닙니다. 나의 체험과 나의 확신이 진리는 아닌 것입니다. 나만 옳고 다른 사람은 틀리다는 생각, 나만 바로 서 있다는 그런 자세는 기껏해야 주관주의요, 기껏해야 자기중심주의일 뿐입니다. 귀를 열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눈을 열고 상대방이 놓여있는 형편과 처지와 그 사람의 삶의 자리를 공감하고 체휼하고 함께 해야 합니다. 오늘 이 땅에는 코로나라는 미생물 바이러스와 이단과 사이비라는 영적 바이러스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과 고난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미생물 바이러스와 영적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참된 믿음과 참된 경건과 참된 말씀에 기초한 공감과 소통과 나눔입니다. 사도 바울은 상대를 배려하고 약자에게 양보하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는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는 약한 자에게 약하고 강한 자에게 강하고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될 만큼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비워낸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먼저 모범을 보여주신 그리스도를 체험하였기 때문입니다. 본문 빌립보서 2장뿐 아니라 바울 서신 전체의 근거와 토대가 되는 그 말씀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까지에 나옵니다. 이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가리켜 바울의 그리스도 찬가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그런 자세와 태도가 있다면 그것은 곧 그리스도 찬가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이요, 그리스도의 자세요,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찬가에 나타난 예수의 모습은 자신을 비워 세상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그리스도, 자기를 비우신 케노시스로 오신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그분은 근본 하나님과 동체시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곧 종의 형체를 가져 우리와 같이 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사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온전한 자기 비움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가능케 하셨습니다. 이 고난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지향해 나가야 할 궁극적 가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궁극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서 세 가지 지혜, 세 가지 신앙의 길을 제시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마음을 품으라. 겸손을 회복하라. 서로를 돌아보라. 그렇습니다. 한 마음을 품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볼 때에 우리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참된 실제, 손에 잡히지 않는 영원한 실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의 임재와 삼위일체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또한 믿음의 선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준 모델과 귀감이 우리 역사 속에 빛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교회와 사회는 공존하였고 또한 때로는 대립하였습니다. 역사적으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은 서로 협력하였고 또한 갈등할 때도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당한 위기 극복을 위해 우리 교회와 사회, 우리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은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성, 과학과 의학, 보건학과 행정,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마음의 빛입니다. 이것은 소중한 것이고 또 함께 공유하며 협력해 나가야 할 인류 공동의 유산이요 자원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은 역사의 참된 진리를 증거할 뿐 아니라 이 세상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이 세상과 사회와 역사를 섬기며 이 세상과 사회와 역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함께 연대하고 하나가 되어서 악을 물리치고 위기를 헤쳐나가도록 우리를 연대의 자리로, 협력의 자리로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사회와 구별된 교회, 또 일반 철학, 일반 종교와 구별된 우리 기독교의 정체성과 독특성과 uniqueness가 도대체 무엇이냐? 교회의 교회됨과 기독교인의 기독교인됨의 정체성과 또 고유성은 무엇이냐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없다면 그것은 교양이 될 것이고, 그것은 인문학과 철학이 될 것이고, 그것은 일반 종교의 하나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 오늘 빌립보서 2장에 나타난 The Mind of Christ. 그리스도 안에는 내재와 함께 초월이 있고, 그리스도 안에는 인과성과 함께 목적론이 있고, 그리스도 안에는 역사적 예수로서의 유한성과 함께 무한한 그리스도의 무한성이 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수평목과 십자가의 수직목이 함께 있어서 내재한 동시에 초월하며 유한한 동시에 무한하며 필연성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이 그 안에 함께 존재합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기독교는 바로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으셨고 보여주셨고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통해 나타낸 분명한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유한하지만 무한을 바라보며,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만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으며, 우리가 항상 실패하는 것 같지만 끊임없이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리스도의 소망 가운데에 걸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이요 기독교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그분의 걸어가신 길을 따라 걷는 것이 기독교인이요 기독교회요 우리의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신 길을 사도 바울이 따라 걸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길을 동역자 에바브로디도와 영적 아들 디모데가 따라 걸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두 가지 분리된 것 같은 실제가 십자가를 통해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이성과 계시, 학문과 신앙, 내재와 초월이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예수인들은, 그리스도의 가신 길을 따라 걷는 그리스도인들은 아테네의 지혜와 학문, 예루살렘의 비전과 영성이 그의 마음 안에서 그의 삶 가운데 하나로 통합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장신 공동체 학우 여러분, 우리는 육적인 존재인 동시에 영적 존재입니다. 우리는 역사 가운데 내재하는 동시에 역사를 넘어 구원사와 종말론 속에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경험하였습니다. 이 팬데믹, 전 세계 대유행이라는 이 감염병도 최초의 경험은 아닙니다. 페스트 이후로도 두 번의 팬데믹이 있었고 세 번째 팬데믹 역시 우리는 결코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수많은 역경과 고난들 또는 박해와 순교의 자리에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극복한 것처럼 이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역경과 고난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함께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 위기는 또 하나의 기회입니다. 믿음의 선조들과 선배들의 뒤를 따라 하나님 주시는 믿음과 지혜로, 아테네의 지혜와 예루살렘의 비전으로 그 길을 함께 걸어야 합니다. 밤이 깊을수록 밤하늘의 별은 더 빛납니다. 고난이 심할수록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더 빛을 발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의 권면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으로 겸손하게 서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어려움과 고난의 시대에, 이 고통과 위기의 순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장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이겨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 그들이 포기하지 않았기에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을 따라 걸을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믿음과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이 역경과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겸손하게 서로를 돌아보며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 안에, 무엇보다 나의 심령과 내면 안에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에게, 우리 내일의 주인공들에게 우리가 받은 이 믿음의 경주의 바톤을 온전히 넘겨줘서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역사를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함께 이루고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